삼성 SL-C513W 컬러 레이저 프린터의 가성비 리뷰입니다. 토너와 와이파이 연결을 중심으로 살펴봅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프린터 SL-C513W 정품 토너 포함으로 선명하고 생생한 컬러 인쇄를 경험하세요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삼성 컬러 레이저 프린터 SL-C513W 선명한 컬러 인쇄와 무선 와이파이 기능으로 가정과 사무실 어디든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토너와 드럼까지 포함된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삼성 SL-C513W 컬러 레이저 프린터. 지금 구매하시면 삼 퍼센트 할인 혜택. 가정, 사무실, 학생 모두에게 적합한 무한 토너 포함 프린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삼성 SL-C513W 컬러 레이저 프린터는 선명한 색상으로 인쇄하며 와이파이 연결로 편리함을 더합니다. 정품 토너 포함의 이 가격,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 SL-C513W 컬러 레이저 프린터로 선명한 무선 출력을 경험하세요. 와이파이 기능으로 가정과 사무실 어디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